안녕하세요. 미래융합교육학회장 신한대학교 신종우 교수입니다. 소통 잘하시나요? 소통의 기본인 일 분 전달력에 대해 소개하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합니다.
이 세상에서 전할 이야기는 많으면서도 좀처럼 쉽게 전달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익히기란 쉽지가 않습니다. 더구나 현대사회 속에서는 대화를 하게 되더라도 사람과 사람 간에 마주보고 소리를 내는 대화가 아닌 일 인 아이티 기기를 활용한 메시지 전달 방식의 대화가 주를 이루기 때문입니다. 감정을 고스란히 전하는 것이 아닌 영과 일로 구성된 이진법의 결과를 전달하다 보니 오해가 쌓이기도 하고 정확한 전달이 되는지에 따른 의심이 만들어지기도 합니다.
사람은 대개 상대방의 이야기의 팔십 퍼센트를 듣지 않으며 그 의미를 제대로 이해하지도 못하므로 그 사실을 처음부터 감안하고 상대의 머릿속에 메시지를 조금이라도 남겨 상대를 움직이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지 생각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러기 위해 필요한 것이 일 분 안에 전달할 수 있도록 이야기를 만들어 전달하는 기술이라고 합니다. 일 분 이내로 요약되지 않는 이야기는 결국 몇 시간을 늘어놓아도 전달되지 않으며, 즉, 이 말은 어떤 이야기든 일 분 안에 전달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즉, 핵심이 명확하지 않고 피티를 통해 전달하려는 목적이 분명하지 않은 발표나 보고는 제대로 된 발표나 보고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단순히 많이 알고 말을 잘하는 것만으로 발표나 보고를 효과적으로 할 수는 없습니다. 복잡한 이야기를 단순하게 정리해 짧게 전달하는 일 분 전달러로 소통의 달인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지금까지 미래교육학자 신종우 교수가 일 분 전달력에 대해 소개하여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